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충청권 조성 공약 백지화에 대한 충청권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충청권 세 개 시도지사가 지난 십사일 공동 성명을 내고 과학벨트 관련 공약 이행을 요청했습니다. 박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제과학비즈니스벨트 충청권 조성을 위해 충청권 세 개 시도지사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 이월 십사일 충청권 세 개 시도지사는 충남도청에서 만나 공동성명을 내고 정부의 과학벨트 충청권 공약 이행을 요구했습니다. 이날 공동성명서를 통해 충청권은 신년 좌담회를 통해 불거진 국제과학 비즈니스벨트 조성공약 백지화에 대한 충청권의 강한 의지를 밝힌 것입니다.
영남이든 호남이든 강원도든 대선과 이미 국책사업과 관련하여 광역경제권 단위로 중앙정부가 약속한 사안에 대해서 우리는 그것이 우리 충청권의 일이 아니라 할지라도 힘을 모아줄 것입니다. 십육 개 시도지사가 대통령의 신의 없는 국정운영에 대하여 함께 힘을 모아야 할 일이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지역별 유치 경쟁에 돌입하는 것은 십육 개 시도지사의 스스로의 자존과 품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라는 것을 저는 강조하려 합니다.
한편 충청권은 이번 주 내로 가두 캠페인과 결의대회, 민간주도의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국제과학 비즈니스벨트 조성 사업은 단순한 지역 이권 사업이 아닌 국가 백년대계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전 국민이 동의할 수 있는 신중한 결정으로 원활한 사업 추진이 이루어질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씨엔아이 뉴스 박주연입니다.